여러분, 혹시 이 노래 아십니까? 오늘도 걷는다마는 정처 없는 이 발길, 지나온 자욱마다 눈물 고였네. 선창가 고동소리 옛님이 그리워도 나그네 흐를 길은 한이 없어라. 1940년에 백년설이라고 하는 가수가 발표한 나그네 설움이라는 노래입니다. 식민 지배를 받고 있던 당시의 민족적 상황을 나그네로 비유해서 피압박 민족의 서름을 표현한 것으로 평가를 받고 있는 곡이죠. 백년설 씨의 고향인 경북 성주군에 가면 이 가사가 새겨진 노래비가 있다고 하더군요. <clears throat> 일본 엔카의 영향으로 1930년대에 유행했던 장조풍의 트로트의 대표작으로 광복 이전 대중가요 음반 판매 음반량이 가장 많았던 곡이라고 합니다. 지난 몇 년간 다시 트로트가 인기몰이를 하면서 종종 방송에서 이 노래가 불려지곤 하는데요. 요즘 트로트 가수들 나이가 아무리 어려도 실력이 대단들 하지 않습니까? 발성이면 발성, 표현력이면 표현력, 훤칠한 외모까지 뭐 하나 빠지는 데가 없습니다. 무대를 압도하면서 부르는 노래를 들으면 정말 입이 떡 벌어지더군요. 그런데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나그네 설움이라는 노래의 원곡을 찾아 들어보게 됐는데요. 발성이나 음색, 모든 면이 요즘 트로트 가수들과 비교했을 때 객관적으로는 형편없는 수준이라고 평가할 수밖에 없었지만 진짜 식민 지배를 받던 당시에 직접 부른 노래라 그런지 한마디 한마디가 애처로움을 머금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80년이 지나서 듣는 저조차도 이런 느낌을 받는데 당시를 같이 살면서 이 노래를 듣던 사람들에게는 이 노래가 얼마나 큰 감동이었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더군요. 지난 시간 우리는 부활 논쟁이라는 것을 통해 잘 알려져 있는 사두개인들과 주님의 논쟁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에 대해 함께 나눴습니다. 유일하게 홀로 나라는 1인칭 되시는 하나님 앞에서 태생적으로 2인칭일 수밖에 없는 모든 피조물들이 그 중에 인간은 선악과를 따먹고서 스스로 나라고 하는 1인칭의 존재, 그거 어떤 존재요? 스스로를 주장하는 존재. 그런 존재가 된 후로 그 나라는 존재의 자리매김을 위해서 땀과 노력을 쏟으며 살아야 하는 삶, 그거 어떤 삶입니까? 율법의 삶. 그러한 율법의 삶을 살게 되었다 그랬지요.
그래서 전 인류는 자기 스스로의 이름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었지만 택하심을 입은 자들은 진짜 1인칭이신, 진짜 I am이신 하나님에게 완전히 귀속된 존재로 살게 하기 위해서 내 스스로 나임을 주장하던 그 이름을 기각시켜버린다 그랬습니다. 내 입지, 내 명성, 내 지위 하나하나 다 지워내신 뒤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우리를 보내시는데 그때 하나님의 이름 I am을 붙여서 각자의 사명의 자리로 우리를 보낸다 그랬지요. 과거에 만약 나는 목사야 라고 말을 했다면 그건 내 스스로가 어떤 존재인지를 말하는 것에 불과했겠지만 하나님에게 귀속된 이후 똑같이 나는 목사야 라는 말을 한다면 그것은 바로 진짜 I am이신 하나님에게 귀속된 목사다라는 말을 하는 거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자리에 그분의 이름인 I am을 붙여놓은 것이고 그렇게 하나님에게 귀속된 상태, 그건 무슨 상태요? 영의 상태, 바로 우리가 살아있는 상태다라는 걸 확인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느 바리새인 율법사가 주님께 질문을 했던 가장 큰 계명에 대한 본문을 읽었는데요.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34절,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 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은 늘 부활에 관한 논쟁을 했었어요. 그럴 때마다 부활이 없다고 하는 사두개인들은 이 일곱 형제의 아내였던 여자 이야기를 했었을 것이고, 바리새인들은 늘 말문이 막혔을 것이라고 추정이 됩니다. 그랬으니까 그 질문으로 주님을 공격하라고 했던 것이겠죠. 그런데 사두개인들의 그 도발을 주님이 완전히 압도했다는 이야기를 들은 것입니다. 야, 사두개파 놈들 일곱 형제 얘기 들먹거리다가 예수한테 한 방 먹었대. 야, 우리도 진작 그렇게 대답했으면 됐을 텐데. 아무튼 뭐 그놈들 꼴 좋다. 바리새인들의 분위기는 대충 내심 이랬을 거란 말이에요. 하지만 앞서 우리가 확인했던 대로 지금 바리새인도 사두개인도 군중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저 예수가 절대 메시아여서는 안 된다라는 입장인 거 아닙니까? 사두개파가 실패한 이 상황에 우리 바리새파가 저 예수를 이겨버리면 한참 군중들을 선동하고 있는 저 예수도 처리하고 동시에 군중들에게는 우리가 저 사두개파 놈들보다 더 높은 지지를 받을 수 있겠지, 뭐 이런 상황이었을 거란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리새인들은 그들이 가장 잘하고 있는, 상대적으로 예수님은 그들에 비해 뒤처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주제를 가지고 주님께 질문을 하러 나왔던 것이죠. <clears throat> 그 질문이 바로 계명에 관한 것이었는데요.
바리새인들은 사두개파들과 달리 내세를 믿는 입장이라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죽은 후에 가게 될 천국에서 더 큰 자가 되기 위해 사람들이 노후 대책을 하기 위해서 젊어서부터 차곡차곡 연금을 적립하고 있는 것처럼 살아있는 동안 그 사후 대책으로 차곡차곡 율법 준행이라는 것을 쌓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리새인들은 그 율법, 그 계명에 대해서 누구보다 자신이 있었고 이걸로 저 예수와 붙으면 어느 정도 승산이 있을 것 같았던 거예요. 왜? 저 예수는 지금 계속 율법에 반하는 일들을 하고 있으니까. 그들은 주님께 나와서 가장 큰 계명이 뭔지를 물어보게 됩니다. 이건 절대 그들이 궁금해서 물어본 게 아니에요. 병행구절이 있는 누가복음을 보면 이 내용이 그들이 주님께 영생 얻는 법에 대해서 물어보는 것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그래, 율법에는 뭐라고 돼 있어? 이렇게 반문을 하셨고 그들은 즉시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누가복음 10장 26절 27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이미 다 알고 있는 것들을 그들이 대답을 했다는 말입니다. 주님께서는 그에 대해서 그래, 그럼 그렇게 해 라고 대답을 하셨어요. 그러자 그들은 그럼 내 이웃이 누군가요? 라는 추가 질문을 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그 유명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말씀해 주셨어요. 잘 아시겠지만 그 비유의 내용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게 됐는데요. 모든 것을 다 털리고 거반 죽은 사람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거반 죽었다라고 하는 말이 헬라어 헤미다데스를 번역해 놓은 것인데요. 딱 절반, 2분의 1 죽었다, 반 죽었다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거의 다 죽었다. 그냥 가만 놔두면 이제 금방 죽게 된다. 이런 걸 뜻하는 것입니다. 그때 마침 제사장이 거길 지나갔는데 그냥 지나갔어요. 그리고 레위인 역시 그냥 지나가 버렸다고 합니다. 그때 사마리아 사람 하나가 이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주게 됐다는 것이죠. 이 비유는 우리도 이 선한 사마리아인을 본받아서 우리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푸는 삶을 살자라는 식의 교훈을 주는 비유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그렇게 이해한다면 그건 주님께서 지금 그 비유를 통해 사두개파가 아닌 바리새파의 손을 들어주는 것처럼 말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강도를 만나서 죽게 된 사람을 그냥 지나간 거 누구라 그랬습니까? 제사장과 레위인이었다 그랬잖아요. 성전의 책임자들입니다. 그게 사두개인들이에요.
사두개인들은 사후 세계가 없다고 주장하면서 현실 세계의 복을 추구했던 사람들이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지요? 바리새인들은 그들에 비해 민중을 생각하며 청렴한 삶을 살았습니다. 불우한 자들을 돕기 위해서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까지 했던 사람들이에요. 그거 모아서 가난한 사람들 도와줬던 게 바리새인들이었단 말입니다. 비유 마지막 부분에 주님께서 바리새인 율법사에게 이렇게 질문을 하시죠. 누가복음 10장 36절인데요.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그때 바리새인은요, 아, 그거요, 당연히 사마리아 사람이죠. 이렇게 대답을 하지 않고 37절 상반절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이렇게 돌려서 대답을 했습니다. 왜 그랬겠어요? 사마리아 사람들은 어차피 이방인과 다를 바 없는 개와 같은 놈들인데 걔네가 무슨 자비를 베풀겠냐는 말입니다. 자비라는 걸 놓고 본다면 길 가는 아무나 붙잡고 물어봐도 아, 자비요? 그거 바리새파 분들이죠? 라는 대답이 나올 게 뻔하거든요. 그러니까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라고 하는 대답은 아, 그거 접니다 라는 대답과 똑같은 것이었단 말입니다. 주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 아, 야, 바리새인 너희들 딴 건 몰라도 참 자비 베푸는 거 하나는 대단하다. 내가 그거 인정해 줄게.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일 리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가 그 사마리아 사람을 본받아서 우리도 불쌍한 사람 돕자라는 식의 우리의 선행을 독려하는 비유일 수는 없다는 말입니다. 이 비유를 정확하게 이해하려면 제일 마지막 부분에 주님께서 하신 말씀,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이 부분의 뜻을 제대로 파악을 해야 합니다. 실제 주님께서 비유를 듣는 사람이 해야 할 일을 명확하게 지시하신 부분이니까요. 지금 주님과 율법사가 주고받고 있는 이 질문과 대답은 사실 그렇게 자연스럽지는 않습니다. 언뜻 어색한 부분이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한번 잘 들어보세요. 자기 스스로 느끼기에 충분히 자비를 잘 베풀면서 살고 있다고 생각했을 바리새인 율법사가 주님께 했던 질문은 누가 내 이웃입니까? 였습니다. 예수님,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게 가장 큰 계명이라고요? 하나님 사랑하는 거 지금 내가 정말 철저하게 잘하고 있습니다. 그거 율법 준행으로 이미 하나님도 인정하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당신이 잘 모를 수는 있겠지만 이웃사랑도 제가 지금 엄청나게 하고 있거든요.
그 이웃이 누구인지 한번 말씀해 보시죠. 말하는 족족, 아, 그거 제가 이미 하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을 해드릴 테니까요. 율법사는 지금 이런 내심을 품고 내 이웃이 누구냐고요 라는 질문을 했는데 주님은 아, 네 이웃 바로 저 사람이지 이렇게 대답해 주지 않으시고 오히려 아, 네 이웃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누구겠어? 라는 질문으로 대답을 대신하셨습니다. 강도 만난 자의 이웃 누구였습니까? 사마리아 사람이었지요. 그러니까 뭔가 어긋나는 것 같은 이 질문과 대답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율법사가 내 이웃이 누구냐라고 물었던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누구겠어? 라는 반문이었으니까 율법사의 이웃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인 셈이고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은 선한 사마리아인이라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사의 이웃은 바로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되는 것이지요. 그걸 한 문장으로 압축하자면 율법사 네가 바로 강도 만난 사람이야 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지금 강도 만난 사람을 살려내고 도와줄 수 있다고, 그리고 실제 그런 삶을 살고 있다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는 그 율법사, 나는 율법을 다 지켜내는 사람이니까 그럴 자격과 능력이 충분해 라고 생각하는 그 율법사에게 아니야, 너는 강도 만난 사람인 거야. 그래서 너는 선한 사마리아인이 이웃이 돼줘야만 살 수 있는 사람인 거야 라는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가장 큰 계명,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 그거 우리가 정말 할 수 있는 계명 맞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나요? 아닙니다. 우리는 선악과 따먹은 죄인이잖아요. 그거 따먹고 하나님이 아닌 나만 사랑하는 독립적인 1인칭의 존재가 되었다고 지난주 우리가 확인했지 않습니까? 그 순간 우리 안에 계시던 하나님의 영이 떠나버리셨고 영적 존재, 영의 상태, 영이었던 우리는 그 즉시 혼적 존재, 혼이 돼버렸다 그랬지요. 그거 뭐라 그랬습니까? 죽음. 그게 바로 강도 만난 자의 상태였던 것이고 그게 바로 거반 죽은 상태였다는 말입니다. 그거 이제 그냥 놔두면 그대로 영원한 죽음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거기에 진짜 이웃인 사마리아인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뭐 해준다 그랬습니까? 누가복음 10장 33절부터 35절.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죽은 자에게 기름과 포도주를 부어준답니다. 왜? 불쌍해서.
기름, 여러분 뭡니까? 성령이잖아요. 선악과 따먹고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숨, 그 숨입니다. 포도주는 뭔데요? 대속의 피지요. 그럼 사마리아 사람 누구? 예수님이라는 말입니다. 바로 그 참 이웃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름과 포도주를 부어서 살려내시고 우리를 주막으로 데려가서 맡기신다는 말입니다. 이 주막이라고 하는 단어가 헬라어 판도케이온을 번역한 것인데 나그네들이 돈을 받고 빌리는 방, 여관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공동번역이나 새번역 같은 것을 보면 실제로 이게 여관이라고 번역이 돼 있어요. 여러분, 우리 택함받은 자들을 성경이 나그네라고 지칭하는 거 아시죠? 역대상 29장 15절에 다윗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 조상들과 같이 주님 앞에서 이방 나그네와 거류민들이라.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아서 희망이 없나이다. 세상 기준으로 다윗은 이때 나그네가 아닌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왕인 그 스스로의 실체를 나그네라고 하는 것이죠. 어디에서? 주님 앞에서. 출애굽기 23장 9절에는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한 부분이 있습니다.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너희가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었은즉 나그네의 사정을 아느니라. 야곱도 자기 인생의 마지막에 바로 앞에서 자신의 험악한 그 전 인생을 뭐라고 했는지 기억나시죠? 창세기 47장 9절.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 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구약만 그렇습니까? 베드로전서 1장 1절 2절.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택하심을 받은 우리 성도들을 나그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 마음을 붙이지 않고 하늘을 향해 걸어가는 나그네인 것이죠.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 만난 사람을 나그네들이 머무는 곳 주막에 데려다주고 그 주인에게 돈을 건네주는데 얼마 건네줬습니까? 데나리온 둘, 두 데나리온을 건네줍니다. 두 데나리온, 이게요 반세겔인데 우리가 이미 확인했었죠. 뭐였습니까? 성전세 디드라크몬, 생명의 속전이었잖아요. 성도가 교회라는 모임에 들어와 살 수 있게 된 것은 다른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의 속전으로 자기 피를 내어주신 덕분이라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 볼까요? 모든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 이거 뭐라고 합니까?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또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우리가 내 모든 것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었던 존재인 것처럼 우리는 내 이웃을 내 자신처럼 사랑할 수도 없는 존재입니다. 마치 우리가 조금 더 노력하고 <clears throat> 우리의 신앙 수준이 조금 더 높아지고 우리가 조금 더 성숙해지면 언젠가는 그런 이웃사랑 실천해 낼 수 있을 것처럼 여겨지시겠지만 우리는 그 사랑을 꺼내놓을 수 있는 존재가 되지 못한다는 말이에요. 왜? 거반 죽은 자니까. 그래서 그 계명, 그 율법, 그 사랑의 의무와 책임을 하나님께서 거반 죽은 우리한테 맡기지 않으시고 독생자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책임을 맡은 하나님이신 예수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신 것이고, 왜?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하시니까 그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신 것이죠. 그리고 십자가에 매달려 죽는 것입니다. 왜? 이웃을 너무나도 사랑하시니까 그 피로 이웃을 사버리신 것이지요. 그렇게 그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 그 계명을 완성해 버리시고서 그 완성의 혜택을 교회에게 다 건네주신 것입니다. 왜? 자기 몸이니까, 자기의 신부니까. 사랑하는 키퍼스 처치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바로 그 혜택을 입어서 교회가 된 것입니다. 교회로, 성도로 살아가는 삶이 세상의 눈으로 볼 땐 떠도는 나그네의 삶처럼 지나온 자옥마다 눈물 흘려가면서 정처 없는 발길로 걸어가는 삶이겠지만, 그거 주님께서 생명의 속전이 완납된 자들에게만 허락된 천국의 삶인 걸 성도들만 깨닫고 믿음으로 그 길 걸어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발이 천국에 도달하는 그날까지 주님의 손 꼭 붙들고 그 길 끝까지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